열한 시부터 기다려온 점심시간. 부산 최고의 먹방러들이 자주 가는 특별한 맛집이 있다는데 그 도대체 어디 말씀하시는 거죠? 시작과 동시에 만두 세 개 등장! 야, 젓가락 어딨냐? 분주해지는 손들. 만두 하나 찢어서 속에서 뜨끈뜨끈하게 하나 올리고 냉면까지 등장하면 완벽한 식탁이 완성되는데 왼손에 저 만두 계속 들고 계신 건가요? 앙 먹는다. 만두는 찢었으면 식기 전에 먹어야 하는 법. 입안으로 쏙쏙쏙! 감탄이 절로 나온다. 시원한 냉면 든든하게 먹어보자. 한참 붐비는 점심시간에 여기 아재 두 명이 있는데, 아, 갈비탕은 이렇게 시원해 한번 제맛이지. 아, 아유, 아유, 나 너무 맛있는데 이거. 고추장이 따로 없다. 이분은 갈비탕 먹으려고 러시아에서까지 왔다는데, 아따 뼈 봐라 뼈. 뜨끈한 국물에 따봉이 절로 나오는데, 어, 아직 식사 안 끝났었어요? 갈비탕 한 뚝배기, 캬하, 지하스트로비 쭉쭉 들어간다. 팔팔팔. 아니 근데 이분 원래 쌀이 주식인가요? 왜 이렇게 잘 드시죠?
저기요.
이모님 여기 주문 받으세요.
뭐 시킬까요?
빨리 먹을 생각에 메뉴도 안 정하고 이모부터 부르는 클래스. 육수로 빈속 달래고 있어 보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비빔냉면부터 뜨끈한 갈비탕 가위로 속속 속속. 아니 고명은 자르면 아마추어인데 아 이거 참 그 살만 솔솔 바르고 캬, 침 넘어간다 침 넘어가. 다들 촬영은 뒷전이고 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한 입 쭉, 아니 한 젓가락 쭉 올리면 캬, 아니 이분은 이게 한 젓가락인 건가? 촬영하러 간 두 사람도 촬영은 뒷전이고 뜨끈한 갈비탕에 몸둘 바를 모르는데, 아이고 이거 김서리는 거 뜨끈한 거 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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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그런데 이때 우리를 찾아온 막강한 먹방러가 있었으니 예사롭지 않은 가위질 정확하게 반으로 잘라주고 뜨끈한 갈비탕까지 준비 완료. 평소 카메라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먹느라 정신도 없다. 어머 들켰네. <laughs> 본격적인 먹방을 보여준다는 한 남자. 큼직한 만두를 손에 들어서, 아유 근데 저 사람 볼살부터가 잘 먹게 생겼구만. 간장에 찍어서 한 입 후 불어서 넣는데, 아니 이걸 다, 다 쳐놓고 있네. 어, 아, 아 뜨거. 아이고 입안으로 육수가 콸콸콸. 아, 아 뜨거. 그리고 진짜 먹방을 보여주는 한 남자. 아유, 아이고 너무 맛있는데. 헤헤헤 헤헤 헤헤.
아, 진정한 아재가 나타나서 갈비탕을 먹고 있는데, 어? 냉면까지 드셨어요? 다들 일 인분 먹을 때 이 인분 혼자 챙겨 먹는 아재. 거 옆에 소주 한 병 놔두신 거 아니죠? 키야, 따봉이 절로 나온다. 그리고 여기 전설이 나타났다. 계란이 반에 반이라면서 불평을 삼십 분 동안 늘어놓고는 이제 젓가락질을 시작하는데 갈비탕, 비빔냉면. 아, 깜짝이야. 아, 아우, 깜짝이야. 고명 쏙쏙 자르고 한 사발 쭉 들이키면 눈은 사주경계한다. 아무도 내 건 못 뺏어 먹어. 야, 너 찍으면서 군침 돋지 마. 이건 다 내 거니까. 아우, 어유 시원해라. 아유, 아유, 후추 좀 넣어야겠다. 아유, 아유, 여기 후추까지 뿌려 먹는 것이 프로 먹방러다운 면모를 정확하게 보여주고, 여기 먹다가 남의 거 뺏어 먹으러 온 사람? 아유, 더 뺏기기 전에 다 먹을 거야 내가. 아유, 네가 그러니까 뺏기고 살지. 아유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만두 먹고 혀대어가지고 냉면도 얻어먹는 이 사람. 아, 남의 거 뺏어먹고 내 거 먹으니 맛이 두 배. 음, 바로 이 맛이야. 내 거 나왔으니 내 거 먹어야지. 갈비탕 보글보글보글. 아, 침 넘어간다. 입맛대로 소스 팍팍. 갈비 한 점 뜯어먹으면 바로 이 맛이야.
그런데 말입니다.
갑자기 찾아온 불청객 갈비를 훔쳐가 버리는데, 야, 내 밀면 먹었으니까 네 갈비 내 거야. 뺏긴 게 아쉽긴 하지만 갈비는 너무 맛있다. <laughs> 뺏겨도 맛있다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혼밥. 뜨끈한 갈비탕에 밥 쏙쏙 비벼서 한 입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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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너무 맛있다. 아유, 아유, 너무 맛있다. <laughs> 아, 나 혼날 것 같은데. <laughs> 큰일 났네. 갈비 발라먹는 게 예사 솜씨가 아니다. 짬에서 우러나는 참된 먹방. 아유, 당면 달랑달랑. 아유, 음, 아유, 맛있다. 부쩍 추워진 날씨, 뜨끈한 갈비탕 한 그릇 든든하게 먹어보시는 건 어떤가요?